조국혁신당과의 합당 추진, 또 대의원 권리당원 1인 1표제로 여권의 권력지형이 요동치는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어제 제주도에서 열린 팬클럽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정 대표의 권력 공고화 작업이 이제 본격화했다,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 지난번 의결 정족수 미달로 부결되면서 체면을 구긴 1인 1표제는 당원들의 압도적 찬성 여론이 확인되고 참여율이 한 15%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또 최고위원 보궐선거에서도 친청계 후보들이 승리하면서 자신감을 정 대표가 되찾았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조국혁신당과의 돌발 합당 제안은 현재 내부 찬반 논란이 거셉니다. 정 대표는 페이스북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전에 민주당 의원이었죠. 도종환의 시로 심경을 간접 표현했는데 친명계 강득구 최고위원은 이런 또 글을 올렸습니다. 당원의 뜻은 독단으로 꺾을 수 없나니 흔들리는 것은 뿌리 없는 꽃뿐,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청래 대표를 뿌리가 없는 꽃이다, 여기다 비유를 한 거죠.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는 혁신당의 독자적 정치적 DNA가 보존돼야 한다고 했고요. 반면에 조승래 사무총장은 민주당 DNA에 조국 혁신당 잘 섞일 거다, 이렇게 또 상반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정청래 리더십은 시험대에 올랐고요. 합당 성공 후 6.3 지방선거까지 승리하면 대표 연임은 물론 차기 유력 대선 주자 반열에 오를 거다라는 전망도 있지만 실패 시에는 리더십 타격과 함께 정치적 책임을 피하기 어려울 거다. 이런 또 전망도 있습니다. 이 강찬호 위원은 어떻게 보세요?
네?
어떻게 될까요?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지금 불에 기름을 부은 것입니다. 지금 저 명청 갈등, 이 명청 대전 이거 지금 한동훈 장동혁 싸움하고는 비교가 안 될 수준으로 격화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집권당이거든요. 그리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방선거 공천권 문제가 있고 차기 당권 문제가 있어요. 이 두 가지가 모두 지금 정청래 대표와 조국 대표의 사익을 위한 것이 아니냐. 지금 공익 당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아주 거세고 격렬한 그 친명의 반발. 이런 것이 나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오늘 이언주 최고위원 보니까 언론 인터뷰를 아침에 했네요. 이러면서 그 지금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이제 강력히 얘기를 했고, 그리고 상당수 많은 의원들 또 당원들 심지어 친명으로도 분류될 수 있는 의원들 일부도 지금 보면은 부정적인 입장, 뭐 취지는 찬성하지만 이렇게 그냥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할 일이 아니다. 지금 이러고 있어요. 가장 큰 거는 도대체 합당의 대의명분이라든가 실리가 뭐냐는 거예요. 40% 넘는 지금 집권당이 2, 3%밖에 지금 지지율이 안 나오는 당하고 합당을 해가지고 무엇을 할 것이냐는 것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 당이 우당이라고는 하지만 상당히 정체성이 다른 게 있어요. 첫째, 여기는 지금 비명 친문당입니다. 그리고 이 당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모든 것에서 아주 현재 민주당 집권당이 취하고 있는 노선보다 훨씬 더 좌클릭이 돼 있어요. 대표적으로 검찰, 지금 대통령은 뭐라 그랬습니까? 검찰 보안 수사권 존치할 부분이 있다 그랬는데 여기는 완전히 다 없애버려야 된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한일 관계 죽창가 드는 정당 아닙니까? 대통령 지금 뭡니까? 일본 총리하고 드럼 치면서 지금 국익을 위한 친일 <laughs> 노선을 갖고 있잖아요. 그다음에 뭐 탈원전이라든가 에너지라든가 이런 것도 지금 다 보면은 굉장히 그 집권당이 취하는 실용 전략하고 달라요. 이런 것은 단순히 그 여권의 집안 싸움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국가와 국익 그리고 우리 국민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굉장히 지금 섣부른 합당 논의는 문제를 많이 안고 있다는 게 친명 세력의 입장이고, 그거는 국민한테 상당한 호소력을 갖는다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나 청와대 반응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 이틀 전인가에 민주당에서 아예 그 사무처나 공보처 아주 공식 입장으로 그 대통령이 정청래 대표 만났을 때 청와대에서 거기서 이런 문제도 협의한 적 논의한 적 없다라고 아주 강력하게 당 못 박았잖아요. 그거 들어보니까 청와대에서 굉장한 압박을 당에 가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가로 열고 자꾸만 이게 합당의 대통령 뜻과 같다는 식으로 강변하고 있는데 그렇게 들리지 않도록 확실하게 당신들이 이거 우리 관계 관여하지 않았다 없다 이런 걸 밝혀라 이렇게 압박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대변인이 말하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그냥 당 차원의 공식 입장이라는 식으로 해서 굉장히 아주 그냥 더 이상 군더더기 설명이 필요 없는 식의 그런 그 입장이 나갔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지금 당과 청와대 또 친명과 친청 간의 갈등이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반발하는 걸 보니까 저희 합당하는 게 무서운가 봅니다.
아, 제가 반발을 했나?
<laughs>
그게 친명이 반발한 걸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강력한 어떤 그 힘을 가지게 될 거라고 더 두려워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그 선거 시기가 되면 정계 개편이 막 이루어지죠. 지방선거는 특히나 더 보면 지금 양당 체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의석수가 이렇게 많잖아요.
네.
많은 것에 대해서 사실 여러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그 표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불구하고 의석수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laughs> 다시 얘기하면 이 표 차이 얼마 안 나는 지역에서 제3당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저희하고 지지 기반이 같은 정당이 나오면 저희는 굉장히 불안해져요. 예. 15%, 20% 표 차이가 나는 지방선거일 경우에는 크게 걱정을 안 하지만 아까 2, 3%밖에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5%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양쪽이 1, 2% 차이로 사실은 승자가 결정되는 경우에 예전에도 이제 정의당하고 그래서 어떻게 이런 선거가 되면 지방선거나 아니면 총선이 되면 어떻게 그걸 좀 조정하고 협상할 것인가, 지분을 나누거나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근데 정의당하거나 합당하거나 이러긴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죠, 당연히. 그래서 그런 협상이 주로 됐지만 조국 혁신당처럼 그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에도 사실 이런 얘기를 여러 번 했었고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당내도 다양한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했던 굉장히 혁신적이고 개혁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저희 지지층하고 겹치는 그런 데가 들어오면 더 긴장하고 사실 활발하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지방선거 시기 전에 이걸 어쨌든 정리를 해 나가면 그러면 다음 지방선거가 보다 강력한 승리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전 처음에 반응을 보고 좀 놀랬는데요. 합당 발표인 줄 알았어요. 근데 합당 발표가 아니라 이 합당에 대해서 제안을 한다라고 얘기한 거고, 그리고 저희 당 같은 경우는 이 건에 대해서 열린민주당이었죠.
논의하겠다는 거죠. 제안하고.
열린민주당과 합당도 비슷하게 진행을 했어요. 그러면 당내 토론을 하고 그 17개 그 시도당 위원회에서의 자체 토론도 하고 지역위원회 토론도 하고 전당원 투표도 거치고 중앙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 이 과정이 있었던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가는 건데 이번에 특별하게 왜 더 반발을 할까? 그거는 이제 넥스트 이재명에 대한 급속한 그 좀 내부 당내에서의 세력 싸움, 경쟁 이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저는 보이는데, 왜냐하면 입장을 낸 분들 보면 김민석 총리랑 또 친한 분들이 입장을 내셨어요.
경쟁. 예. 예. 그 깔려 있다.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올해 전당대회, 그러니까 그 당대표 선거 때 그 이쪽을 어떻게 보면 노리시는 분들이 꽤 되시거든요.
예.
그러니까 넥스트 이재명이 있는 거죠. 정청래 현 대표도 있고 김민석 총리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뭐 정청래 당대표 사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오히려 정청래 당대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반대의 결정을 하신 거예요. 본인 사익에는 위배되는 결정이에요. 왜냐하면 본인의 경쟁 상대인 조국혁신당 대표를 드린 거거든요.
끌어들이는 거니까. 네.
그러면 조국혁신당 대표의 조국 대표가 다음 민주당의 당대표에 도전 안 할 것 같습니까? 당연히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건 국민의힘에서 장동혁 대표가 한동훈을 사정없이 내친 거랑 정반대의 역할을 지금 한 거예요. 그만큼 민주당의 어떻게 보면 자산과 넥스트 이재명에 대한 여러 주자들을 키우는 작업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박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두 분이 평가가 완전히 엇갈리는데.
네, 우선 사실관계는 하나 바로잡아야 될 게 정의당은 민주당하고 그 어떤 선거연대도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예.
아, 네네.
잘 모르시는 것 같고 그건 정의당 이전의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아유,
예, 네.
단계에서 뭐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제 편을 들어주셨네. 네, 감사드립니다.
좀 의아하죠. 왜냐하면 정치에서 타이밍이라는 거는 그냥 우연이 아니고 어떤 전략이나 계산의 산물인데 과연 이게 지방선거를 위한 걸까? 그러니까 이를테면 조국당을 합치지 않으면 지방선거에 민주당이 굉장히 곤혹스럽거나 지거나 불리한가 아닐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조국혁신당의 평균 지지율이 3%고 사실은 후보 자원이 없습니다.
예. 예.
호남에서조차도 얼마 전에 조국혁신당 전남도당에 교육을 갔다 왔던 어떤 사람한테 들었는데 저 사람들이 진짜 후보군일까 싶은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만 오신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후보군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보기에 표면적인 이유고 저 문제에 대해서 민주당 내에 반발이 터져나오는 이유도 그렇고 저 여권의 권력 재편을 시도하는 거거든요.
예. 예.
게다가 조국 전 장관이 누굽니까? 문재인 정권의 핵심 중의 핵심이에요.
예.
근데 현 정부와 문재인 정권 간의 관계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저걸 이제 여권 내부로 불러들인다는 것은 권력의 중심 이동을 시사하는 거고 그 사실은 그래서 김어준 씨가 배후에 있다.
음. 음.
그렇죠.
예.
이런 얘기 이제 삼각연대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게다가 지금 여당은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뒷받침하는 데 주력해야 될 때입니다. 당대표가 독자적인 정치 실험을 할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이상한 뉴노멀이에요.
음. 음.
저런 여당이 없었습니다. 이 시점에.
예.
근데 1인 1표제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당내 숙의와 합의를 통해서 당을 운영하는 게 아니고 당대표의 판단이 앞서고 있어요. 근데 그에 대해서 최고위원들이나 저런 불만이 나오는 건 당연하고 정청래 대표 입장에서는 기다려봐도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한테 뭘 줄 것 같지는 않고 결국에 다음번 전당대회를 포함해서 독자적인 세력화,
그렇죠.
음.
독자적인 이 역량 구축에 나선 건데 모르긴 몰라도 조국 대표하고 어떤 모종의 정치적 제휴나 혹은 서로 내놓고 얘기하지 않아도 암암리에 이제 그런 어떤 공감대가 있겠죠.
음.
조국 대표로서는 제도권 복귀가 우선입니다.
음.
그게 재보궐선거든 아니면 단체장이든 뭐든 해서 복귀해서 민주당이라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향후에 정치를 해야 되는데 조국혁신당 내부로 보면 저건 이제 조국 대표, 그러니까 조국 구하기라고 봐도 무방한 정도의 통합 제안이고 의원들은 아마 조국 대표하고 생각이 같을 거예요.
음.
거기도 지방선거 끝나면 지역구 찾아서 산만리 해야 되는데 지역구 찾아봤자 3% 지지율로는 소용이 없어요.
예.
저희가 그런 거 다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민주당 안에 안착을 해야 되고 다만 이제 조국당 내부에서도 제3정당으로서 민주당과 협력하지만 독자적인 가치를 갖는 정당을 하고자 했던 사람들, 이분들은 이제 저거에 대해서 흔쾌할 수 없는데 근데 이제 조국 정당은 1인 개인 정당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조국 깃발이 없으면 정당이 성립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남아서 반발하더라도 남아서 정당 깃발을 유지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당원 투표로 가면 55대 45가 될지언정 통과는 됩니다.
음.
정청래 대표는 어떤 논란을 무릅쓰더라도 이거에 이제 출구로서 당원 투표라는 이 계획을 가동할 거예요.
음.
김어준 씨가 이미 정치적 기동을 시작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전 통과는 된다.
어.
근데 부작용은 꽤 있을 거다.
그러면 권력의 무게추가 완전히 이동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거든요.
그걸 시도하는 거죠.
예.
저는 민주당과 조국당이 뭐 합당하든 말든 큰 관심은 사실 없는데 DNA는 잘 섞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의 DNA는 공천 뇌물 게이트, 통일교 게이트, <laughs> 그다음에 전당대회 돈봉투 이런 거고 조국당의 DNA는 입시 비리하고 성추문 은폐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예,
되게 잘 섞일 겁니다.
예,
근데 싫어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누구냐? 친명계가 싫어합니다.
그렇죠.
예,
대통령도 뜨악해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저는 정청래 대표가 이재명 정권 출범 이후에 여러 번 이제 부딪혔는데 그때마다 이겼습니다. 정청래 대표 뜻대로 다 됐어요. 모든 것이. 그러다 결국 이제 최고위원 회의까지 장악을 했거든요. 저는 그 자신감에서 오는 그 오버페이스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근데 이게 지나치면 항상 사고가 나게 돼 있습니다. 지나치면 사달이 나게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이번에는 오버페이스를 좀 심하게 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댓글 읽어드리고 토론 이어갑니다. 자, 이런 재밌는 표현 주셨네요. 물에 빠진 조국을 이재명 대통령이 욕먹어 가면서 건져뒀더니 아마 사면복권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젠 정청래가 보따리를 찾아주고 있다. 이런 의견 주셨어요. 최고위원도 모르는 합당, 김어준, 조국, 정청래 무슨 거래가 있었나? 이런 의견. 자, 절차적 문제도 있지만 현 시점에서 합당이 이득이 있습니까? 조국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의견. 자, 한국 정치 어차피 소선거구제 포기 못한다. 제3당은 우리나라에서 존재하기 어렵다. 언젠가 합당 합칠 당이었다. 이런 의견. 자, 당을 향해 대포 쏘라고 뽑아놓은 <coughs> 건 아닐 텐데 정청래 연임을 위해 조국을 불러들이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의심하는 의견 주셨어요. 이재명 대통령 평소 지론이 양당 합당이라며 정말 진짜 의중이 뭔지 궁금하다, 대통령. 자, 어찌됐든 민주당은 합치려고 하는데 국힘은 내치려고 하고 아이러니하네. 이런 의견 주셨어요.
네.
예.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 뭐 이렇게 엄청난 반발을 하는 거 보니까 합당이 두려운 거 봅니다라는데 제가 반발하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이 반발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
지금 반발하는 건 친명이에요.
네.
국민의힘 지금 무슨 아무 소리 안 합니다. 저도 제 개인적으로 아무 소리 안 해요. 포인트는 전 기자니까 취재를 했는데 지금 좀 전에 그 지금 반발의 수준을요.
예.
제가 전한 것이 새 총을 쏘는 수준이었다면 실제로 지금 친명들이 정청래 대표에 갖는 분노는요. 대포, 미사일을 쏘는 수준입니다. 거의 끌어내려야 된다부터 해서 육두문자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그 정도로 지금 심각하고요. 두 번째, 뭐 수도권에서는 뭐 저 아주 조그만 차이로 지니까 지금 조국당이라도 합쳐야 된다. 자, 그런데 왜 이언주, 강득구 제일 강력하게 조국당과 합당 반대하는 사람들 다 수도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언주, 용인, 강득구, 안양. 자, 이분들이 왜 앞장서서 합니까? 그 얘기는 뭐냐? 본인들 당선 여부하고 전혀 무관해요. 조국당하고 합쳐도 안 합쳐도 지금 당선 가능성 충분히 있는 사람 다 있다고 보니까 하는 것이고요. 좀 전에 그 얘기는 우리 박원석 의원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이번에 조국당은 2% 3%이기 때문에 아마 그 이제 후보를 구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마당에 지금 합당을 하면서 적어도 뭐 지역구에 예를 들어 광명 봅시다. 광명의 시의원, 구의원, 시장 줄 수 있어요. 저 뭐냐 조국 저 뭐냐 조국 저 뭐냐 당에서 이거. 자, 그럼 거기 지금 열심히 출마하려고 노력한 분들, 당을 위해서 지금 뭐 뛰어온 분들 뭐가 됩니까? 그분들 하루아침에 광명에서 암흑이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런 것도 도대체 이렇게 호구가 되는 이유를 알 수 없어요.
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드릴게요. 조국 당 제일 유명한 건 성비위당이거든요. 지금 성비위당.
네. 네.
지금 젊은 민주당 여성 당원들이 가장 극력 반발한대요. 이런 사람이 와가지고 당대표 공동대표까지 oh no. 네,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하필 또 광명을 비유해서 양 의원님 짧게 짧게.
아니 광명 아니죠. <laughs> 아니 예, 네.
네네. 아니 보통 합당하면은 지분을 어떻게 나눈 거냐, 어떻게 협상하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조승래 사무총장이 오늘 아침엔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 없다. 어쨌든 민주당에서는 당원들에 의한 경선을 기본적으로 보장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합당을 하면 거기에 있는 당원, 우리 당원하고 결국 해서 인물 보고 뽑는 형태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특히 어떤 지향점이 다르거나 지금 12.3 내란에 대한 성격 규정이 다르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합칠 정당이라고 얘기를 하면 지방선거 때 정말 피말리거든요. 2, 3%, 1, 2% 차이로 지는 데가 왜 없습니까? 많지.
네.
그런 데에서의 어쨌든 역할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예.
네.
근데 민주당이 그 계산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장동혁. 예.
저거에 반대급부 부작용이 있어요. 이를테면 부산 같은 데 뭐가 있습니까? 부산에 부산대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입시 비리, 의전원 이거 또 환기됩니다.
그럼요.
그걸로 인해서 잃는 표가 어쩌면은 1, 2% 마지막까지 긁어모아야 되는 표가 더 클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국민의힘은 이제 조국 그를 이제 제발 부산시장 좀 거기 공천해라.
네. 자.
지금 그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